노력을 많이 하셨다고 하는데요. 제가 보기에는 그 두 아이의 엄마 또 부인으로서 뭐 그렇게 살아가도 괜찮으신데 왜 그토록 뒤늦게 그렇게 열심히 하시는지, 뭐 어떻게 크게 자극받은 일이 있습니까?
음, 음, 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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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실 그냥 평탄하게 갈 수 있었어요.
네네. 아, 그러니까요.
네. 집에서의 생활이 어려운 것도 아니었고 아이들이 말썽을 지기는 것도 아니었고 그냥 편하게 연기 생활하면서 편안하게 갈 수 있었는데 저는 늘 미스코리아 출신 여배우 김성령 이게 따라다니는 거예요.
네네. 이 미스 코리아가 또 발목을 붙잡는구나.
네, 그래서 아, 나를 떠오르면 작품보다 미스코리아가 먼저 떠오르는구나. 나도 뭔가 내가 대표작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.
네네.
배우로서 뭔가 인정받는 정점을 한번 찍어봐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이제 그냥 들었어요. 뭐 그리고 비슷한 또래 여자 연기자들하고 그들은 라이벌이라고 생각하지 않겠지만 저는 그분들이 이제 좋은 역할, 좋은 작품을 할 때 보면 여배우로서 작품 욕심과 여, 이렇게 역할에 대한 욕심이 있잖아요. 그 <laughs> 라이벌은 아닌데
라이벌 또래가 누가 있죠? 아닌가?
같은 그 나이 또래.
같은 제, 제 또래 배우들은 뭐 김희애 씨, 채시라 씨, 뭐 하희라 씨. 아, 저 역할을 내가 해도 잘할 수 있지 않을까? 난, 어, 나도 해보고 싶다.
음.
근데 이제 그런 기회가 늘 이순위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? 그러니까 이런 거죠. 제가 영화에서 월매 역할을 했는데 아, 나는 정말 춘향이도 못 해보고 바로 월매로 갔네? 뭐 이런 느낌.
아, 그런 마음 드실 것 같아요.
<laughs> 네, 네. 아. 네, 네. 그런 마음이 좀 이렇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
근데 그
뭐죠?
음, 음.
또 인사 안 하는 주연 배우 한 후배 때문에 상처받으신 일도 있으시다면서요.
아, 네, 네. 아, 그냥 뭐 저는 이제 어느 순간 이제 막 분명히 후배인데 인사를 안 하고 지나간다거나.
음.
그러면 이거는 제가 인사를 받으려고 이렇게 복도에서 이렇게 마주치면은 이렇게 벌써 이제 아, 인사 이랬는데 쓱 지나가면 그, 그, 이랬는데 지나가는 거잖아요.
얼마나 무한해요.
네, 어, 무한하죠.
예, 그렇죠. 이렇게 되죠. 야, 섬세하신데요.
네, 그래서
<laughs> 야, 어, 예, 어.
오, 가슴 아파.
네, 그래서 간혹 이제 젊은 후배들이 이제 탑 배우들이 예를 들면 같이 이렇게 있는데
네네.
누구한테는 인사하고
선배님한테는 이렇게 인사하고 뭐 나한테는 인사를 안 하고 간, 간다거나 그러면은 아, 뭐 서운하죠.
어. 어.
아무래도 서운하고, 네, 무안하고 또 어떨 때는 인사하고 어떨 때 안 하고.
무안하고.
그래서 난 좀 안 하려면 끝까지 안 하고 하려면 끝까지 하든지 일관성이 없고.
어.
근데 사실 저도 예전에 이렇게 임혜진 선배님한테 인사 제대로 안 해서 한번 크게 혼난 적도 있어요.
네.
저도. 이제 네, 저도 이제 뭐 그래서 한편으로는 이해도 하고 하긴 하는데 아, 뭐 음. <laughs>
또 그 대본 리딩 네네 하다가 선배님한테 야단 크게 한 번 맞으셨다면서요?
그리고 네네, 대본 리딩 뭐 이렇게 하다가 네, 박근형 선배님한테 박근형 선생님?
추적자 하실 때요?
아니요, 이제 이웃집 왼수라는 드라마를 하는데 근데 사실은 요즘은 풍토가 이렇게 선배들이 후배들한테 뭐 가르친다거나 뭐 이렇게 지적을 한다거나 이런 게 잘 없어요.
아, 네네.
그게 각자 알아서 하는 분위기긴 해요.
네.
그런데 이제 근데 나이도 있고 이제 연기 생활도 오래 했는데 저한테 그 사람 많은 데서 딱 지적을 하시는 거예요. 성령아, 너 대사를 왜 그렇게 해? 스타카토로 딱딱 끊어 읽어야지. 딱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.
어.
제가 너무 부끄럽고 창피하고 되게 서운하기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정신이 번쩍 났어요, 사실은. 아, 사실은 내가 부족한데 사람들이 말을 안 해준 준 거구나. 내가 뭔가를 잘못하고 있구나. 이제 그런 것들이 되게 이제 자극이 이제.